올리고당 두 스푼, 올리고당 하나, 물엿 하나 해도 됩니다. 자, 여기에 마지막 비법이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. 다시마를 찬물에 빠르게 우렸습니다. 음, 아주 딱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아까 다진 양파 이렇게 만들어주고, 양념 짜주고, 게장 정도 게장 깔고, 다시 물에 띄워전지에 칠 분만 돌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칠 분이 지나서 꺼냈고, 자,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어우, 냄새가 아주 죽여줍니다. 식은 다음에 반찬통에 넣어주겠습니다. 아주 끝내줍니다. 만들어서 옛날처럼 그렇게 막 삶고 데치고 하지 말고 간편하게 드시기 바랍니다. 아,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 맛의 가장 큰 포인트는